자, 어느덧 저희가 함께한 지도 벌써 두 시간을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World of 스우파 전국 투어 The Real Stage 그 첫 시작을 알리는 서울 콘서트. 여러분 충분히 즐기고 계신가요? 네! Make some noise, Seoul City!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crew씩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crew씩 무대 위로 올라올 때마다 아끼지 마시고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ll the way from Japan, the name is Real Hot Tokyo, R H Tokyo! 자, let's go, let's go! 바로 다음 crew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way from Australia, all in A U S. The name is A Squad! 바로 세 번째 팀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way from U S A, what's your motive? The name is Motive! Come on! Alright. 다음 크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way from Korea! 호랑이 기운이 The name is 버즈! Yes! 어쩜 이렇게 잘 맞아? 어쩜 이렇게 잘 맞아? 자, 그렇다면 마지막 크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way from Japan, Gang Spirit Queen Move. The name is Osaka Ojo Gang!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모든 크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 모든 크루분들이 무대 위로 올라오셨습니다. 첫 번째 지역인 서울 콘서트가 이제 엔딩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우리 크루분들께도 그리고 우리 관객 여러분께도 굉장히 벅찬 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춤으로 하나가 되는 모든 장면이 정말 감동의 연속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크루분들과의 오붓한 시간을 위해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함께 즐겨주신, 어, 감사해요. <laughs> 자, 함께 즐겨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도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일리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무대 어떠셨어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네, 춤과 댄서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저희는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관객분들과 함께 오늘을 기념하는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So we're gonna take group photo with all of us all together. So we're gonna face this way. 사진 찍어주실 분?
하나, 둘, 셋. 네, 아주 좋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crew들 오늘 함께 무대를 한 소감과 그동안 저희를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 한 번씩 해볼까요? May I have all the leaders on the floor, please? All the leaders on the floor, please. 우리 한이 언니 나와주시고. Can I have all the leaders on the floor, please? So, 저희 리더분들이 대표로 한 말씀씩 전해주시면 됩니다. So could you all say a few words for how you felt meeting the fans and how you felt during the concerts from Marley?
I feel extremely grateful to get this type of love. It's something that's very rare coming from America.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말리님께서 이렇게 뜨거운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 굉장히 행복하다고 하고요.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And next, um, Riehan.
えーこのように皆さんの前でチームでパフォーマンスするのは初めてだったので、そしてこのような全チームハッピーな姿でお届けできて、今日は本当に最高な気持ちです。ツアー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일본 통역분 계신가요? 자막이 나왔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으로 카예라, can you say a few words for the fans, please?
Yes. Hello, everyone. Um, wow, just thank you so much to everyone for coming. Um, us girls all the way from the other side of the world are so grateful and so thankful. Well, grateful, thankful, everything. We just love you guys, especially our A G Angels. We see you, we appreciate you, and we love you so much. Um, and shout out to my girls, baby.
네, 감사합니다. And can I get can you say a few words for us, please? 皆さん、本当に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ここに来るまでメンバーも不安な気持ちもあったんですけど、本当に今日皆さん温かい声援と応援をくださって、私たちは本当に楽しく今日踊りを終えることができました。えー、この先の公演もまだまだ続きますので、えー、皆さんまた会いに来てください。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허니제이 언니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사실 자꾸 뭐 사 년 전 얘기를 하는 게 어, 지겨우신 분들도 <laughs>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 진짜 인생에 있어서 다시는 못 올 순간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어, 이렇게 다시 한번 댄서들이 콘서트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댄서들이 사랑받는 나라라는 거를 이제 다른 댄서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서 같은 한국인으로서 너무 자랑스럽고, 아, 진짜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만큼 진짜 더 춤을 사랑하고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 이제 엔딩을 향해 달려야 할 차례인데요. 네, 마지막 무대에 힌트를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의 눈에 담을 마지막 댄스 필름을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네, 우리 댄서분들 준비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이어가 볼까요? 마지막까지 함께 힘차게 같이 외쳐주세요. World of Street Woman Fighter, all dancers, ready?